교통, 뚝섬유원지역 도보 오 분 거리며 건대입구역 도보 이십 분 거리입니다. 광진 공오, 이백사십, 칠백이십일, 이천이백십칠, 이천이백이십일, 이천이백이십이, 이천이백이십사, 이천이백이십오, 이천사백십이, 이천사백십삼, 이천십사 공항버스 등 각 방향 버스 노선 다수입니다. 학교, 동자초, 신양초, 신양중, 자양중, 자양고, 건대부고, 건국대, 세종대, 한양대학교가 있어 학군 수요 좋습니다. 생활, 이마트, 영존, 재래시장, 건대로데오거리, 하이마트, 롯데마트, 동서울터미널, 건대CGV, 롯데시네마, 롯데백화점스타시티점, 건국대학교병원인접하여 생활인프라 풍부합니다. 환경, 광진문화예술회관, 동부여성발전센터, 동주민센터도서관, 광진사회복지복합시설, 한강시민공원, 서울숲, 어린이대공원, 아차산공원 등 자연환경도 최고입니다. 현대공인중개사 드림.